네, 안녕하세요. 딥러닝입문 기말 프로젝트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선택한 주제는 주식 가격 예측을 GRU와 LSTM을 비교하는 것입니다. 먼저 코드를 보기 앞서서 개념을 간단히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LSTM은 장기적으로 기억해야 할 중요한 정보와 잊어버려도 되는 정보를 구분해서 그 길이가 긴 순차적인 데이터도 효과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모델을 나타내고 있고, 그 GRU는 그 LSTM보다는 단순하지만 비슷한 수준의 성능을 보이는 모델을 말하게 됩니다. 다음에 여기 보시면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다운받고 주식 가격 데이터를 불러오게 됩니다. 데이터는 그 아마존의 주식 데이터를 불러오게 했고, 그 다음에 2013년 1월 1일부터 2019년 12월 31일까지의 데이터를 불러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해당 시기에 수정 종가, 시가, 최고가, 최저가, 종가, 거래량 이렇게 총 6개의 변수를 선택을 해서 데이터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확인을 해보게 되면은 그러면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에 그 학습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를 분리하고 그 중에서도 그 수정 종가만을 가지고 데이터 그래프를 그려본 모습입니다. 그 다음은 그 LSTM을 위해서 학습 데이터를 만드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LSTM과 GRU에서는 입력과 출력 구조가 다양한데 그 중에서 many to many와 many to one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many to many는 x가 1차원인 변수로 many to many 구조를 만들면 이와 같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Many to many는 과거에 x일 동안의 가격을 사용을 해서 그 미래의 y일 동안의 가격을 예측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5일 동안의 가격을 이용해서 그 미래의 2일 동안의 가격을 예측한다고 하면은 이 그림처럼 빨간 창을 시리즈에 따라서 움직여서 샘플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각 샘플은 5가지의 입력값과 2가지의 출력값을 가지게 됩니다. 다음에 그 LSTM과 GRU는 3차원 배열의 입력값을 사용하기 때문에 데이터를 3차원으로 재구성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3차원 입력 데이터는 samples, timestamp, features 이렇게 세 가지의 요소로 구성되게 됩니다. 이 samples는 데이터의 크기를 나타내고 timestamp는 과거 몇 개의 데이터를 볼 것인가, 그리고 features는 x의 차원을 의미하게 됩니다.
다음에 many to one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x가 다차원인 변수를 many to one의 구조로 만들게 되면은 이러한 그림처럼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는 현재 시점 데이터가 과거 2일 동안의 가격을 사용을 해서 미래 1일 동안의 가격을 예측하게 됩니다. 여기선 다섯 개의 features를 사용하고 있고 timestamp는 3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원본 데이터가 총 7개의 행이라면 window size에 따라서 그 샘플은 5가 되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 연속적인 주가 가격의 데이터는 어떻게 3차원으로 배열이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블록은 그 피처가 6이고 timestamp가 4, 그 다음에 샘플이 6인 데이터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속적인 주식 가격 원본 데이터로는 그 X 변수의 개수가 features, 그 다음에 과거의 며칠까지의 값을 반영할 것인가, 이것이 timestamp, 그 다음에 원본 데이터를 features와 timestamp의 형태를 재구성을 하게 되면은 몇 개의 블록이 나오는지 판단을 하는 것이 그 samples로 데이터 사이즈로 해가지고 3차원 블록을 만들게 됩니다. 다음을 보면은 이것은 LSTM과 GRU 모델을 사용하기에 앞서 정규화된 데이터가 필요하기 때문에 전처리하는 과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함수는 주어진 데이터 프레임을 기반으로 해서 그 시계열 데이터를 전처리하고 훈련과 테스트 데이터를 생성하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 이제 아까 그 만든 함수를 여기서 호출하고 있고요. all data를 넣고 다섯 개의 timestamp 그리고 미래에 2일 동안의 미래를 예측한다고 설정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그다음에 그래서 살펴보게 되면은 xtrain 값이 이만큼임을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시각해서 나타내 보면은 이와 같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LSTM의 모델을 이제 생성하고 학습시키는 과정을 수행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LSTM 모델을 사용하게 됐는데 이 LSTM의 모델을 구축하는 데 필요한 요소는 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아키텍처인데요. 아키텍처는 그 LSTM의 모델을 어떤 구조로 쌓을 것인지 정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모델을 시퀀스 모델을 사용해서 그 시퀀스 모델은 그 layer를 선형으로 연결해서 구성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add를 사용을 해서 layer를 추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요소로는 compiling인데, compiling은 모델을 학습하기 전에 그 모델 학습 환경에 대해 설정을 해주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optimizer는 정규화 방법을 지정하는 부분으로 여기서는 SGD, 그 확률적 경사 하강법을 사용을 했습니다. 다음에 loss function은 mean squared error를 사용을 했고, 뭐 학습률, 모멘텀 이렇게 선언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여기서 중요한 건 피팅입니다. 그 모델을 학습하는 부분인데, 그래서 내가 만든 모델을 이런 방식으로 학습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epoch, 뭐 필요한 dataset 이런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그 주어진 예측값과 실제값을 비교해서 그래프를 시각화를 하고 아까 말한 loss function인 평균 제곱 오차를 계산을 해서 그 반환하는 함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LSTM의 모델을 생성하고 예측하고 시각화하는 모습까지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LSTM의 모델을 사용하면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에 주어진 실제값과 예측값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 가지 평가 지표를 계산하고 결과를 프레임으로 반환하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결과 예측과 실제 결과를 비교를 해서 이런 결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에 LSTM을 다 했으면 GRU 모델로 넘어가겠습니다. GRU 모델은 LSTM과 차이점은 cell state와 out gate가 없고 그래서 LSTM보다 파라미터가 적게 됩니다. 그래서 그 LSTM보다 GRU의 구조가 더 단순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선 GRU 모델을 사용을 해서 생성하고 학습하는 과정을 담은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결과를 그래프를 그려보면 다음과 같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도 그 평가 지표를 사용을 해서 예측 결과와 실제 결과를 비교해서 나타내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그 LSTM과 GRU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LSTM의 모습이고 GRU의 모습인데 그래프나 평가 지표로 봐서도 알다시피 주식 가격의 예측 결과에서는 그 LSTM보다는 GRU의 성능이 더 좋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여기서 이 과정을 통해서 GRU가 꼭 모든 LSTM 모델보다는 성능이 좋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두 모델의 성능은 비슷한 것으로 현재 알려져 있고, 그래서 주제별로 어떤 상황에서는 얘가 좋기도 하고 얘가 좋기도 한데 여기 이제 주식 가격 예측에서는 현재 GRU의 모델이 더 좋은 모습을 나타냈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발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